<laughs> 이겼다. 이겼죠? 자, 그러면은 제가 카트라이더를 마음껏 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신 거죠. 맞죠? 내 말 맞죠? 내 실력이 사 연승밖에 안 되냐고요? 이거 그냥 해도 이겨요. 야, 이거 해도 오 연승이 된다고. 닉네임 봐봐, 닉네임. 닉네임부터 이겼어. 아유, 부스터 이렇게 막 쓰고 오면 안 돼요. 음, 잘 따라오네. 음, 뒤에 못 왔어? 왔네.
<laughs> 뭐? 오 연승? 오 연승 했는데? <laughs> 야, 다 아는 맵 나오는 거 아니냐. 아, 뭐하냐? 야, 벌써부터 드리프트 하면 어떻게 돼? 여기서 하고 여기 하나 채워. 그 다음에 동시에 쓰는 거야, 여기서. 여기서 반개 모으고 숏, 풀, 풀, 풀. 그 다음에 숏, 풀 해서 하나 채운 다음에 풀, 풀, 숏이 아니야. 여기서 왜냐면 일 밀리미터 남거든. 여기서 숏 풀이야. 이렇게. 이건 무조건 아웃 타야 돼. 그래야 차가 안 뒤집어져. 자, 여기서 하나를 모아. 부서 쓰면서 숏으로 들어가. 이렇게 내려가. 그리고 여기서 하나를 채워. 이건 부서 쓰는 게 아니야. 풀 드립으로 들어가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. 그 다음에 올라가면서 하나를 모아야 돼. 숏, 숏 풀이 아니야. 여기서 세 개를 모아. 아예 세 번을 드립해. 이렇게 모으고. 그 다음에 부서 꺼지는 게 당연한 거야. 그냥 이렇게 타. 그 다음에 여기는 대각으로 드립해. 이렇게 들어가. 이렇게. 알았어? 그 다음에 여기는 숏, 숏, 풀 하고 비틀기 살짝 해주면은 이게 채워져. 드립하면은 일 밀리미터 남겠지? 여기서 일 밀리미터 채우면 돼. 숏, 풀 일 밀리미터 남아. 그럼 여기서 숏으로 채워주고 여기도 일 밀리미터가 남아. 숏, 풀. 그 다음에 숏, 풀 하면 일 밀리미터 남거든? 여기서도 숏으로 채워주고 그냥 가면 돼. 그 다음에 드리프트 안 해. 그냥 그립으로 이렇게 들어가. 원래 여기는 마지막에 딱 한 번 써줘야 정석이야. 잘 봐. 이것도 한때 리그맵이었다고. 지금은 세 바퀴지? 다섯 바퀴짜리가 따로 있었어. 지금은 사라졌지만. 자, 여기서 연타를 계속 쳐야 돼. 이렇게 올라갔었지.
내려와서 부스터 숏 pull. 그 다음 여기는 pull이야. Pull pull. 그리고 들어가. 안되지? 괜찮아. 그럴 수 있어. 그리고 여기서 부스터 쓰면서 숏으로 가면은 알아서 가진다. 신기하지? 자, 이렇게 부스터 남아돌 때 부스터로 연속으로 올라갈 수 있어. Pull, 숏, 숏, pull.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숏 하고, 어? 됐어? 연승 언제까지 끊기는지 하자고? 아이 뭐 백연승 하자, 백연승. 미니쿠퍼 아니야. 미니쿠퍼도 S가 있어. 아, 뭐야 너 자다 일어났어? 모자 좀 벗고 오지? 자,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립으로 갔어. 드리프트 안하고 그냥 넘어갔어 이렇게. 걱정 마. 어? 오, 휴, 휴! 상당히 쫄았어. 뭐야! <laughs> 아이씨! 아, 진짜.
오메! 씨발! 아! 아니 이게 왜 안 넘어가죠? 어?
한석현이 그 뒤를 따랐고요. 이동민 선수, 원투펀치 이동민이 사 위입니다.
박민, 어, retire네요.
그런데 이준혁, 박민, 박민수가 retire입니다.